십삼 절 말씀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알파와 오메가라고 하는 것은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다. 또한 이렇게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십 절에 볼 것 같으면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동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리라 그랬습니다. 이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 그 말입니다. 이방인들도 이 세상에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아주 야단들인데 기독교인들만 무감각한 상태에 있지 않은가. 이것은 꼭 노아의 물심판에 곧 물심판에 이르게 되니까 방주를 예비해야 된다고 했을 때에 노아의 얘기를 듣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 방주를 예비한 노아의 식구들만 방주에 들어가고 그 나머지는 전부가 다 물심판을 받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물심판이 있고 불심판이 있어요. 이제 남은 것은 불심판이에요. 물론 물심판이 노아의 그 물심판, 그것은 육신을 고난을 받는 심판이지만은 영적으로는 오늘날 말씀 안에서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말씀 안에서도 아직 심판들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바로 새 언약인 십자가에도 말씀을 전해주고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심판을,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심판을 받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걸 몰라요. 바로 물심판에도, 노아의 물심판에도 방주를 준비를 했던 것처럼 오늘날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방주를 예비해야 돼요. 방주를. 저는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 누구든지 태어나서 한 번은 죽게 되어 있어요. 죽는 것은 믿음이 있다고 해서 육신이 안 죽는 게 아니에요. 육신은 다 죽어요. 누구든지. 그러나 육신이 있는 동안에 내가 준비를 하게 되면은 내 영혼은 죽지 않아요.
바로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는, 지옥에 들어가는 일은 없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에는 육신도 물심판이 있는 것처럼 불심판이 있어요. 불심판이. 그 불심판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불심판을 면하려면 준비된 자라야 그 불심판을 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육신이 안 죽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내 영혼이 불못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바로 때가 가깝다. 이 때가 가까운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나님의 역사는 이른 비의 역사가 있고 늦은 비의 역사가 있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서부터 첫사람 아담으로 시작을 해서 마지막 아담 예수로 맞추는 바로 이것이 알파와 오메가예요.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요 처음과 나중이 된다 그 말이에요. 이 비밀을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준비를 안 해. 준비를. 오늘날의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다가오는 불심판에 면할 수 있는 그 길을 가르쳐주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무엇로 준비를 할까요? 건물을 그냥 뭐 크게 짓고, 어? 땅 속에 그냥 굴을 뚫고 그냥 뭐 아주 뭐 핵폭탄에도 안 무너질 그런 거 예배한다고 그게 준비가 되겠어요? 이 세상 끝날에 마지막 재앙은 공기 가운데 재앙이 내린다는 겁니다. 공기 가운데. 이 공기 가운데 재앙이 내리면은 산소가 다 없어져 버려요. 불이라고 하는 것은 산소가 있어야 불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불로 인해 가지고 산소가 다 없어지면은 어느 생물도 사람도 육신의 생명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알파와 오메가, 바로 이것은 아담과 예수, 율법과 진리로 이루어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그랬습니다.
아니, 불의한 자는 이게 그런 길로 가면 안 돼. 의로운 자는, 음, 불의한 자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돼. 거룩한 자가 돼야 돼 하고 권해서 그들이 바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 내버려 두라는. 왜? 때가 가까운데 언제 그거, 어? 그들은 말을 듣지를 않으니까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이게 언제부터냐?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친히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으라고 외쳐도 믿지를 않음으로 인해서 입으로는 예수 찾고 마음으로는 예수와 아무 상관없는 그런 길을 가는 자들, 그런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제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게 줄 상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내가 줄 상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무슨 상을 받았습니까? 아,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 멸, 생명의 면류관을 받았지. 다 이렇게들 얘기를 할 겁니다. 그 면류관이 뭐예요? 면류관이. 말로만 그냥 면류관 면류관 한다고 해서 면류관 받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상이 있어요. 상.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습니다. 각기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상이 무엇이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러나 죽기 전에, 우리 육체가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우리들에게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보내주시는 것은 보혜사를 영접을 하게 되면 어찌 됩니까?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을 상속자가 되는 겁니다. 이 상속자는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하게 되면은 바로 여러분들은 왕이에요. 왕. 왕권을 주시는 거예요. 왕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우리 육체가 살아있는 동안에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왕권을 주신다고 말이에요. 왕권. 계시록에 볼 것 같으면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 그들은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 하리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들이 첫째 부활에 들어가는 진리의 아들들입니까? 천년왕국에 가서 바로 여러분들은 다 왕입니다. 왕. 옛날에 그 전에 제가 이런 말씀을 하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아, 전부 다, 다 거기는 왕이면은 백성도 없이 전부 다 왕만 있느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천년왕국에서는요, 주님은 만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은 내가 왕이면은 나머지는 다 백성이에요. 또 A라고 하는 사람이 왕일 때는 또 나도 모두 전부가 다 백성이에요. 왕이기 때문에 백성은 왕에게 그냥 순종입니다. 다 진리 안에서 얘기하기 때문에 아멘밖에 없어요. 다 아멘이에요. 아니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면 오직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 이외에 우리들은 천년왕국에서 음? 그래서 그 베드로후서의 불 같으면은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족속이요 너희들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바로 우리들 마음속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진리의 아들들을 뜻하는 것이지 율법 아래 있어 좌우도 분별하지 못하고 십자가의 도도 모르고 예수님을 믿어도 예수님이 무엇을 주시고자 하는지 이 왕권을 준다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세상에 음? 대통령 되고 임금 되고 뭐 그런 것으로 이렇게 아는데, 이 세상 대통령도 하늘이 낸다고 하죠. 하늘이. 아무나 될 수 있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천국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되는 것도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께서 함께 하심으로 바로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요, 여러분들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진리의 아들들이고 진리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을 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알파와 오메가는 헬라어에 우리 이를테면은 영어의 A자하고 Z자, 처음과 나중이듯이 그 헬라어의 처음과 마지막 말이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 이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데 있어서 이것은 창조, 구원, 심판, 이 모든 역사를 이루시는 데 있어서 알파와 오메가로 역사를 하셔요. 여러분들의 성경을 창세기 일 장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 육신으로 보이는 이런 하늘과 땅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속한 진리의 말씀과 땅에 속한 율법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영적으로 우리들이 알아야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빛과 어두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빛과 어두움으로. 우리들 사람 마음 안에도 선과 악이 있지 않습니까? 율법에 내 마음 안에 있어서도 선과 악이 있어요. 사람이 생각하는 빛과 어둠이 있다고 말해요. 내 마음에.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도 빛과 어둠으로 역사를 하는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우리 사람 몸에도 그러잖아요. 사람 몸 안에도 유익한 균이 있고 무익한 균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건강한 이런 텔레비들 많이들 보시니까 이게 바란스가 안 맞으면은 음? 몸에 병이 나요.
아주 이 무해한 그 균도 없으면 안 돼. 있어야 돼. 이게 다 필요한 거죠. 선과 악이 다 필요한 거예요. 악은 필요 없다고? 나는 예수 믿으니까 선이라고? 악이 없으면은요, 선으로서의 그 의미를 잘 몰라서 선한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선을 증거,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악이 있기 때문에 선인 것을 알게 되고, 악을 증거하는 것은 선이 있기 때문에 악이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이와 같은 그 원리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경영하시는 원리가 그렇단 말이에요. 원리가. 바로 그것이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인 틀어되어 있는 그것을 누가 밝혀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밝혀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율법 아래 오셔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주관자 첫사람 아담이 세상 임금이요 그가 마귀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셨고, 빛 대신 예수님이 어떤 분인 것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아담과 생명나무 예수, 이 두 나무가 하나를 이룬 것이 십자가에 도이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몰라요. 그저 그냥 뭐 성경을 이리 풀고 저리 풀고 해가면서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 전부 다 다 미혹하는 소리, 미혹하는 소리. 바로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은 오직 하나입니다. 둘이면은 하나님께서 진리일 수가 없는 거예요. 오직 하나이기 때문에 진리이신 것이죠. 변하지 않는 바로 그 하나님의 뜻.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 말씀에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 볼 것 같으면은 내 뜻을 이루려 이 세상에 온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러 왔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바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만이 하나님의 뜻인 것을 우리들이 깨달아 알게 됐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진리의 아들들, 천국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진리의 아들로 우리들이 택함을 입게 되는 겁니다. 알파와 오메가. 여러분들 오늘날 교회가 알파와 오메가가 거꾸로 된 거 혹시 아세요? 여러분들 교회 들어올 때 일반 교회에서 얘기하는 알파와 오메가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오른쪽에 알파와 왼쪽에 오메가로 돼 있어요. 좌우가 잘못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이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데 왜 예수가 왜 이쪽 왼쪽에 있느냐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바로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 이미지를 보면은 이게 왼쪽이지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봐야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 사람 우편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이쪽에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게 되면은 이걸 거꾸로 십자가의 도를 얘기를 하면서 성경 말씀을 바로 이해하지를 못하면은 사람인 자기 생각으로 그냥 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건 사람의 생각이지. 우리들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성경을 다시 봐야 된다. 그 말, 성경을. 그렇지를 않게 되면은 알파와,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이 무엇을 뜻하는지 이것을 알지 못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을 볼 것 같으면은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그랬습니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입은 옷 이거 빠는 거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이 옷은 사람의 그 인격을 얘기를 하잖아요. 아우, 사람은, 음? 아, 저 사람은, 음? 인격이 달라. 그러면은 외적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하니까 사람은 어떻게 하든지 깨끗이 입고 좋은 옷 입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두루마기를 까는 것은, 빠는 것은 우리의 인격을 빠는 거예요.
근본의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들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생각으로 오염되어 있는 우리들 이 마음을 빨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씻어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들 마음이 거듭날 것 아닙니까? 거듭나는 것은 내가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천국 못 가. 그걸로는 우리들 마음이 거듭나야 돼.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보혜사를 영접한 여러분들은 거듭난 진리의 아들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거듭난 거예요. 율법에서 진리로 옮겨져야 돼. 믿음이 옮겨져야 돼. 그러나 우리들이 아직 육체가 있는 동안에는 내가 온전히 깨끗하지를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빠는 일을 해야 돼. 그래야만이 우리가 더욱 장성해서 장성한 자의 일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그랬습니다. 생명나무가 뭡니까? 예수님이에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생명나무는 예수님이라고 하면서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누구냐고 하면은 엉뚱한 소리예요. 저런 무슨 저 과실나무인 줄을 그렇게들 알아요. 왜? 아담이 선악과 사과 따먹듯이 따먹었다고 그러니까 자연계 실과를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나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상징하는 거예요. 사람을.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나무로, 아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또한 예수 안에서 택함을 입은 바로 그 진리의 아들들을 의의 나무로, 또 악한 자를 가시나무로, 이렇게 비유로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생명나무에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또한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다. 그래요. 문들을 통해서. 바로 이것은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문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십자가의 도가 천국의 열린 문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들어가야 할 문들을 다 주셨어요. 우리들에게. 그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건 왜 그러느냐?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하려 함이라. 성에 들어가.
바로 이 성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이 새 예루살렘 성에 거하는 자, 바로 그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를 한다 하러 가신다고 그랬는데, 그 처소가 예비가 되면은 내가 너희들을 그리로 인도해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함께 하겠다고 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바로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 말씀 앞에 믿음으로 들어가는 자가 문들을 통해서 들어가는 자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는 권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권세.
아멘.
여러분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걸 믿지를 않으니까는 그 권세를 못 얻어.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 여러분들, 제가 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저의 과거를. 저요, 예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을 때부터 무조건 믿었습니다. 알지 못하는데도 무조건 믿었어요. 무조건. 무조건 믿다가, 믿다가 무슨 일을 당했느냐? 말씀을 주는 목사님한테 당해, 당한 적이 있죠. 아, 무조건 우리 목사님은 다 좋아하니까 무조건 믿었는데 농담을 한 거예요. 그런데 거기다 아멘 해버렸어. 아, 그러니까는 앞에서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 웃, 웃는 거예요. 그래서 왜 웃는가 그랬지. 목사님이 그런 농담이나 하고 그러리라고 저는 생각을 못했어요. 내가 그래서 그때서부터 목사도 믿을 건 아니로구나. 제가 그런 적이 있어요. 응? 여러분들 이 목사는 믿으면 안 돼요. 그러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 되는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여러분들 무조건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때에 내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달라져 버려요. 달라져 버려요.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율법 아래에서 태어난 마귀의 자식들은 누구든지 다 그래요. 나는 안 변해. 나는 이루, 나는 절대 변할 수 없어. 천만의 말씀입니다. 변합니다. 저는 무조건 믿다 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달라져 버렸어요. 달라져 버렸어요. 아, 내가 이렇게 달라졌구나. 그래서 그 길을 더 달려가는 거야. 더. 그러니까는 더 은혜를 입혀주시고, 어? 사람이 생각하는 것도 말하는 것도 행동하는 것도 주님의 뜻에 맞춰서 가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 우리들은 언제든지 문들을 통해서 와야 돼요. 여러분들 저 양떼들이 아무데나 들어갑니까? 우리가 있으면은 그 문 열어놓는데 글로만 들어왔다 나갔다는 거예요. 글로만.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를 믿는 진리의 양들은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문들을 통해서 들어가야 된다. 바로 그 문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천국의 열린 문이라고 하는 거. 그 열린 문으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우리들에게 분별을 주셔서, 아, 예수님께서는 처음과 나중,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으로 빛과 어둠으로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디로구나 하는 방향이 바로 설정이 되는 겁니다. 아, 세상에서 그러잖아요. 어디 갈 때 빨리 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빨리 가도 방향을 잘못 잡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 방향이 예수 믿는 자들이 다 예수님을 푯대로 방향을 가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의 도가 여러분들의 믿음의 방향이요 푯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친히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아니면은 무엇이 알파고 무엇이 오메가인지, 무엇이 처음이고 나중인지, 시작과 끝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걸 모르게 된다 그 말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되 이제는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예수를 알고 믿는 여러분들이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고 또한 열매 맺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진리의 아들들이 믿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